강원도 행복청.
안녕하세요. 빅글TV의 MC 빅돌이입니다. 오늘은 그 유명하다는 북평여자고등학교에 서가뜰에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무슨 아지트 같아요. 어? 뭐 하고 계세요?
씨, 도서관이잖아요. 조용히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뭐 하고 계세요?
저는 제 진로에 관련된 책을 읽고 있어요.
어, 코스모스! 나보고 조용히 하라고 했으면서. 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여기에 책 제목을 치면 이렇게 나와요.
아, 감사합니다.
저기요, 여기 혹시 엽서 계열은 어디 있어요?
저기 가보시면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저쪽으로 갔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따라오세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아, 감사합니다.
지침 분류 표기표 좀 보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책을 한번 빌려볼게요. 와, 책이 정말 많네요.
손흥민! 손흥민! 토트넘! 이거 다 빌려주세요.
대출은 딱 세 권밖에 안 돼요. 다시 돌려놓으세요.
아, 네. 자, 이제 제가 고른 책을 읽어볼까요?
2 hours later.
아. 자, 이제 책 읽기는 그만하고, 저기 보드게임 하는 친구가 있네요. 한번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친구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여기 도서관에 보드게임 있길래 점심시간에 이용해서 보드게임하고 있어요.
오, 여러분. 이렇게 서가뜰에는 책 읽기 외에도 보드게임을 하며 친구들과 쉬어가는 시간이 있네요.
서가뜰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서가뜰 이벤트 행사 참여하러 오세요. 참여하시면 선물 드립니다. 책 제목으로 N행시 지으시면 선물 드려요.
오.
아, 저기 인상이 좀 좋아 보이시는데요.
제가요?
혹시 뒤에 조상님이 계신 거 아세요? 뒤에 조상님께서 지금 이 행사에 참여하면 너무 좋겠다고.
아니. 아, 저는 괜찮아.
조상님을 위해 시상을 한번 베풀어 주세요.
저는 이런 거. 아.
여기요.
여러분, 선물 받았어요. 지식도 넓히고 선물도 받는 일석이조. 여러분도 서가뜰에 있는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하세요.
아, 우리 서가뜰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꼭 도서부 친구들이 모든 것을 하지 않아도 친구들이 자유롭게 즐겁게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 준비하고 배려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북여고 서가뜰을 탐방해봤는데요. 쾌적한 환경 속에서 지식을 넓히고 친구들 간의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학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여기 북여고 서가뜰에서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상 끌TV의 빗돌이었습니다. 안녕!